제 차가 지금 생산된 지 한 사 년 차 들어가서 혹시나 눈길에 미끄러지면 더 큰 피해를 입을까봐 어, 지금 국리에서 타이어를 교체해야지 교체해야지 하다가 쿠팡에서 직접 집에 와서 타이어를 교체해 준다는 서비스가 있다는 걸 알고 어, 지금 어, 기사님이 오셨습니다. 이렇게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지금 갖고 오신 타이어, 어, 최근 출시된 한 달 된 그런 타이어라고 합니다. 먼저 연막 서비스를 실시하시네요. 어, 이거 영업 비밀인지 모르겠지만 차 안에 저렇게 개조를 해서 어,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 모든 재료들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차 타이어가 빠졌어.